밤 아홉 시 오십육 분만 되면 아파트 불빛들이 꺼져요. 그리고 그중 한 사람이 다음날 죽었어요.
전설이 된 후에 죽도록.
위대한 주체제국의 번영을 위하여!
여기가 요충지 최정예 스파이 내 남파 임무는
아, 동구야!
달동네 안녕 슈퍼집 바보.
나 임주경 여신이다. 단 화장을 지우기 전까지만.
새 얼굴, 새 인생. 대학생활은 정말 행복하게 해보고 싶다. 안녕하세요. 강미래요. 감사합니다.
어, 학생! 왔어?
타인은 지옥이다.
카운터.
달아요.
나 좋아하면 안 된다.
고집이고 객기일 뿐이야.
대단하다.
이제 이태원 우리가 씹어먹는 겁니다.
고양이가 뭘 하겠어? 저리 좀 갈래?
괜찮아.
넌 얼마나 울렸어? 어? 조알람.
내 조알람을 울린 순간 내 몸이
우리 일.
야, 원래 로맨스는 남녀 간의 사고로 시작하는 거라고. 어? 이름도 왕자림이라며. 내 이름 공주영. 왕자와 공주.